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카라 달기를 한번 비디오로 설명해 볼까 해요. 자, 만들어둔 몸판, 음, 뒷판의 가운데 부분에 제가 가위밥을 주었고요. 만들어둔 카라입니다. 바이어스 방향으로 어, 만들어진 부분이 뒷 몸판으로 가야겠죠. 카라 가운데 부분도 가위밥을 주었고요. 자, 얘랑 여, 얘를 이렇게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저희 안단 만들어 둔 거 있어요. 안단 만들어 둔 것도 목 가운데 부분에 가위밥 주시고, 가운데 부분에 가위밥 주시고, 얘네 세 개가, 세 개가 한 몸이 되게끔 요렇게 시침핀으로 일단 고정을 해 주실게요. 자, 이렇게 하시고, 자, 이 코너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몸판의 코너 부분, 그 다음에 안단의 코너 부분은 자, 잘 일자가 될 수 있게끔 음, 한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가위밥을 미리 줘 놓으시는 거예요. 주셔서 얘가 이렇게 펼쳐서 일자가 될 수 있게끔만 가위밥을 네 군데 주시면 되겠죠. 하셔서 얘네가 몸판과 안단 사이에 카라가 끼워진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자, 얘네 네 개를 한 몸이 되게끔 시침핀을 한번 고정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가시다 보면 내 몸판과 안단의 어깨가 만나서 자, 한 몸이 되겠죠. 이게 한 몸이 안 되면 안 돼요. 그러면 내가 재단을 잘못한 거예요, 선생님들. 음. 그리고 이렇게 꺾여지는 부분도 당연히 만나게 될 거고, 자, 그러면 이 안단과 몸판에 만나는 부분이 일단은 같이 한 몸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박음질은 어디까지 할 거냐면요. 자, 이 밑단은 하지 않을 거예요. 자, 여기 기역자 부분으로 꺾여지는 여기까지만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시침핀으로 잘 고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요렇게 요렇게 자, 반대편까지 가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시침핀 고정을 잘 해두시고, 카라 끝점은 몸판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지점까지가 요 카라 끝이 돌아서 와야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안으로 카라가 돌아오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좀 살짝 힘들 수 있지만, 자, 얘를 잘 몸판과 안단 사이에 카라를 끼워 주시면서 얘네가 한 몸이 될 수 있게끔 시침핀을 가급적이면 촘촘히 꽂아 주시는 게 좋겠죠. 음. 이렇게 하시면서 <clears throat> 카라의 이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이 부분은 얘네랑 일자가 되시는 게 아니라 몸판과 안단 사이에서 얘는 삼각산처럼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오시게 보이시는 게 맞아요. 자, 보이시나요? 이 부분? 자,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 요렇게 나오게 되면 잘 하신 게 맞아요. 자, 원단을 정리하셔서 몸판과 안단이 울지 않게끔 잘 정리하시면서 카라를 끝까지 잘 끌어다가 가져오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몸판 끝점과 카라 끝 사이가 거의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시침핀 고정을 반대편까지 해보시고 여기 남는 부분이 반대편도 똑같이 남아야 자, 균형 있는 카라가 되겠죠.